저는 신영증권에서 운송업과 조선업을 담당하고 있는 엄경아 애널리스트이고요. 이천육 년 말에 입사를 해서 지금 십구 년차 애널리스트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이 정도의 크기가 되는 이제 매물을 소화할 수 있는 매수 가능자가 없다라고 시장에서 판단을 하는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도 그렇지 않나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어서 회사가 이번에 이제 발표한 그 주주환원 정책을 통해서 뭔가 많이 펴져 있는 뭐 주식수를 조금 줄인다거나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한 작업을 진행을 하는 게 아무래도 차후에 매각에 좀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주식 숫자를 줄인다고 해서 회사의 value가 줄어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총 기업 value가 변하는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어느 정도의 그 지분을 팔아서 저희가 경영권을 매각할 수 있는 모양새를 만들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은 상황입니다. 기본적으로 엠앤에이를 조금 많이 하는 성격의 그룹이 지금 이 후보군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어, 시너지보다는 지금 현재 HMM 안에 워낙 캐시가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차후에 인수 후에는 그 부분을 활용하기 위한 어느 정도의 목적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회사를 인수한 이후에 실질적으로 시너지가 생긴다라기보다는 그냥 그 그룹에서의 이용 가치가 생기는 뭐 그런 의미일 것 같고요. 저희가 대형 화주 그룹이 만약에 가져가게 될 경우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수는 있는데, 어, 궁극적으로 특정 캡티브의 물량만 수송을 하게 되면 오히려 외부에서의 삼자 화주를 선정을 하는 데 있어서의 경쟁력은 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저희가 오히려 자동차처럼 굉장히 captive 시장이 중요한 그러한 운송행위를 할 때는 뭐 상관이 없겠지만 컨테이너는 정말 정말 다양한 화물을 정말 다양한 또 최종 고객들에게 갖다 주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화주그룹이 가져갔을 때의 시너지는 저희도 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중공업 그룹에서 가져가는 부분에 대한 거를 좀 생각을 해보면 특히나 뭐 저, 저희가 지금 이제 요즘에 얘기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컨테이너 아니고 다른 쪽 선대에 대한 부분을 지금 HMM이 이제 뭐 인수나 이런 거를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그 부분에 필요한 선박을 한국에 있는 조선소에게 무조건 만약에 발주를 해야 되는 구조로 나중에 짜진다라고 하면 그 부분은 글로벌 해운 업체들 대비해서 가격 경쟁력이 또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인지라 이러저러 했을 때 저희는 시너지는 좀 있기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요. 제조업을 영위하고 있는 산업재해 그룹이 서비스업을 영위하는 물류, 물류산업재에 대한 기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을 거라는 건 어떻게 보면 그냥 외부에서 보는 시각에서의 착각일 수도 있습니다. 전혀 다른 업에 해당이 되거든요. 똑같이 배를 다룬다고 하더라도 완전히 다른 마인드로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부분은 독이 될 수도 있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시너지를 가질 수 있는 형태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 해운은 에셋 베이스 운송 행위라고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 운송 자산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이제 화주들을 유치를 해서 운송을 하는 것이잖아요. 근데 그 이 운송 사업에는 에셋을 베이스로 하지 않는 물류업을 띠고 있는 형태도 있습니다. 저희가 화물에 대한 계약은 잘 많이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지만 직접적으로 배를 들고 있지는 않아서 매칭만 시키는 그런 업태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부분이 만약에 합쳐진다라고 하면 저희가 회사가 원래 해야 되는 그 물리적인 영업 행위를 그 해위, 그 소프트웨어적인 역량을 가지고 있는 회사와 합쳐짐으로 인해서 좀 시너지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저희는 시너지 발생 가능이라고 보는데, 지금 시장에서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후보군들은 시너지 발생보다는 저희는 조금 걱정이 되는 그런 포인트가 더 많은. 저희가 해운업 안에서도 컨테이너 해운업과 벌크 해운업은 굉장히 영업 영역이나 뭐 실제로 수송하는 화물의 성격이나 이런 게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업에 대한, 그러니까 선박을 가지고 저희가 운송을 한다라는 그 서비스 행위에 대한 그 이해도는 분명히 팬오션이 높았을 것이지만, 기존에 저희가 하림그룹으로 팬오션이 인수가 되고 나서 정말 해운업이 꼭 갖춰야 되는 그런 투자나 방향성이나 이런 걸 좀 잘 키워왔나 생각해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저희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일 것 같고요. 만약에 그러한 부분을 또 반복하게 된다면 오히려 이제 더 적은 덩치로 큰 덩치를 이제 인수를 하는 부분도 있고, 이제 원래도 엠앤에이를 워낙 많이 진행하는 그룹의 또 성격도 있는지라 뭐 제가 처음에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해운업에 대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기 위함인 건지 아니면은 현금 유동성이 풍부한 회사를 가져가기 위함인 건지 사실 좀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시너지가 발생할 데는 굉장히 한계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매각들이 진행이 된다라는 건 이제 시장에서 어쨌든 제값을 찾아서 주인을 찾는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 매각이 진행이 되는 동안에는 아마 주가에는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긴 할 텐데요. 어, 만약에 이제 결정이 된 우선 협상 대상자가 뭔가 이 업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높고 향후에 인수된 이후에 사업이 더 크게 확장이 될 수 있다거나 이런 기대감을 많이 꺾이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 움직임이 그닥 좋지 않은 쪽으로 가게 되겠죠. 근데 지금 현재 시장이 이 해운업에 주고 있는 value들이 globally 다 지금 굉장히 낮거든요. 버는 돈 사이즈 대비해서. 저희는 주인 찾기 과정일 때는 주가에 굉장히 긍정적이나 그게 일단 끝나고 나면은 당분간은 조금 조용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무조건 내려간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컨테이너 물량이 어, 홍해 사태가 나기 이전 대비 십분의 일 토막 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연간으로 컨테이너 운송량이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늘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수에즈 운하를 바로 통과하지 못하고 이제 희망봉을 우회함으로 인해서 이 톤마일이라고 해서 저희가 거리 개념이 섞인 수요 성장률은 작년에 십칠 퍼센트 정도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는 거죠. 실제로 그러면 십칠 퍼센트만큼 수요가 늘었으니까 십칠 퍼센트만큼 시장에 배가 필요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오, 육 퍼센트밖에 안 느는 시장이었었는데 그 공통적인 이벤트로 인해서 저희가 공급량, 그러니까 수요량이 갑자기 많이 늘게 되다 보니 이십일 년에 굉장히 많이 발주해서 사실 이십사 년에 컨테이너 선박 되게 많이 인도된 편이거든요. 한 십 퍼센트가량 인도가 됐습니다. 기존에 있는 선박 대비. 근데 수요 그로스가 십칠 퍼센트고 공급 그로스가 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작년에 운임이 그렇게 좋았던 거를 유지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여전히 불안감이 있을 땐 바로 재개하지는 않겠지만 분명히 재개를 하게 되면 이제 톤마일 그로스는 오히려 역주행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고요. 이십일 년 이후에 발주된 컨테이너 선박이 많은 덕분에 지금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까지 저희 굉장히 많은 컨테이너 선박이 인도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제 노선 안정화가 되면 될수록 오히려 올해는 그냥 수요 공급 논리로 운임이 더 오르긴 어렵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저희가 그러한 무역에 있어서의 이제 정치적 이슈 당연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크게 변했던 노선이 다시 정상화되는지 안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와중에 이제 선박시장에 지금까지 이야기되었던 친환경 선박을 써야 되니까 뭐 힘든 와중에도 뭐 선박 투자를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러한 이런 규제적인 틀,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다 삼박자를 고르게 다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그 넘쳐나는 그 재무적인 안정적인 그 유동성으로 인해서 주주에 대한 환원 정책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체크하시면서 좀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번 그 팬데믹 이후에 좋았었던 컨테이너 사이클에서 HMM이 이익률이 되게 눈에 띄었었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 이제 해운 다시 재건하자라고 하면서 발주를 감행을 했고, 그때 당시 기준으로 우리가 너무 발주를 좀 뒷북을 치면서 하나라는 생각이 있었겠지만 그 배들이 들어와서 이십일 년부터 굉장히 크게 활약을 해서 이익률이 다른 데들 막 삼, 사십 퍼센트 나올 때 저희 막 육십 퍼센트까지 나왔었던 것도 있거든요. 근데 다른 해운사들도 뭐 친환경 선박 교체하면서 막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처지지 않도록, 그리고 이 화주 관련된 네트워크도 더 축소시키는 방향으로 가지 않고 확장시키면서 가면서 경쟁을 해야 될 때는 하고, 그거에 가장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